오늘 아침 함께 나누실 우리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7장 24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들은 세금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 아주 독특하고 재미있는 주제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도 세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24절에 가버나움에 가셨는데 거기서 반세겔을 받는 사람들이 나와서 베드로에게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어떤 사람이 와서 베드로에게 시비를 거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반세겔을 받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조금 해석이 필요합니다. 여기 반세겔을 받는 자란 예루살렘 성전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세금을 받았습니다. 이 성전세, 세금 받는 사람이 반세겔 받는 사람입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기 30장 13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거기 보면 20세 이상의 모든 유대인 남자들은 매년 반세겔의 성전세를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율법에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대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무릇 계수 중에 든 자 곧 20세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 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라. 예, 성전세는 부자나 가난한 자나 다 똑같이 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16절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회막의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속하리라. 예, 그것이 전승이 되어서 이스라엘 성전을 유지하기 위한 세금이었던 거죠. 사실 예루살렘 성전은요, 아주 어마어마하게 크고 화려합니다. 그렇지만 그게 전쟁 때 불타고 다 없어졌었죠. 이것이 그 옛날 회막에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 교회도 마찬가지죠. 예배당도 우리가 헌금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유지를 할 수 있겠습니까? 다 이런 물질적인 금액이 필요한 거죠. 이 예루살렘 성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경비가 들었습니다. 또 제사장의 모든 생활비를 대야 했습니다. 특히 제사장이 입는 옷만 해도 얼마나 돈이 많이 드는지 모릅니다. 게다가 매일매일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경비가 들었는데 그 경비를 1년에 반세겔 내는 성전세로 충당을 한 겁니다. 반세겔은 두 드라크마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노동자의 이틀치 품삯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결코 그렇게 큰 액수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1년에 이틀치 품삯을 내는 거니까요. 그렇지만 그 노동자의 이틀치 품삯을 모두가 다 내면 성전을 1년 동안 잘 관리할 수 있는 재산이 되는 것입니다. 24절에 보면 이 성전세 받는 사람들이 지금 베드로에게 찾아와서 세금 내는 문제를 가지고 약간 시비를 거는 겁니다. 너희 선생도 세금 내느냐? 너희 선생도 성전세를 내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교회의 가장 민감한 문제가 가만 보면 헌금이에요. 교회를 결정할 때도 헌금이 중요합니다. 어떤 교회는 헌금을 굉장히 강조하는 교회가 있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요즘에는 헌금에 시달리는 교인들도 참 많은 것 같아요. 헌금 내라는데 질려가지고 아주 마음고생 많이 하는 그런 교인들도 참 많습니다. 또 헌금 바구니 돌리고 그렇게 해서 어떤 심한 교회는 야, 교인들을 정말 탈탈 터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헌금 강조를 많이 하는 교회도 있어요. 아무튼 이 세금을 내는 건요, 별로 기쁜 일이 아닌가 봅니다. 꼭 내면서도 빼앗겼다는 심정을 갖는 게 세금이고요. 그 세금을 기분 좋게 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세금을 정직하게 내는 사람이 있는데 가난한 사람과 무능한 사람입니다. 좀 부자들이거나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탈세는 아니더라도 절세를 하죠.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세무사찰입니다. 비즈니스가요, 걸면 하나도 걸리지 않는 사람이 없는 게 이 세금의 문제죠. 아무튼 세금 받으러 오는 사람은 기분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반갑지가 않죠. 그것은 지금뿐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도 똑같았습니다. 마태가 세리입니다. 세무 직원이에요. 그래서 마태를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아요. 돌은 있지만 존경하지 않았던 그룹이 바로 마태였습니다. 질문을 합니다. 너희 선생도 세금을 내냐? 베드로가 우리 선생도 세금 낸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들어왔어요. 이 베드로와 반세겔 받은 자의 대화를 들으신 예수님이 베드로가 들어보자마자 이런 말씀을 하세요. 25절에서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예수님이요, 영적인 문제를 계속 말씀하시다가 이제는 세상적인 문제에 대해서, 세금 문제죠. 이 세상적인 문제에 대해서 베드로와 대화를 하십니다. 아마 이런 대화는 거의 없을 거예요. 이런 세금에 대한 문제나 그런 거요. 예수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두 가지 상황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것은 어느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정복했을 때 식민지가 되죠. 자기 나라 국민들에게는 세금을 걷지 않고 식민지 된 국민에게 세금을 걷어들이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금을 내지 않도록 면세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한 왕이 국민에게 세금을 부과합니다. 이 왕은 고대의 왕이죠. 이 한 왕이 국민들에게 세금을 부과할 때 왕이나 왕의 아내나 왕의 가족들은 세금을 내느냐 안 내느냐 하는 문제예요. 이걸 예수님이 묻는 거예요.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타인은 국민이거든요. 왕의 아들도 세금을 내야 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 왕 중심의 체제 속에서는 왕을 위한 세금이기 때문에 아들은 아버지를 위해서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이 비유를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관세란 지방세며 물건세를 의미하고요. 국세는 인두세를 의미합니다. 이런 관세, 국세를 받을 때 왕이 국민으로부터 세금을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 세금을 받느냐 질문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26절에서 이런 대답을 해요. 타인에게니라, 타인에게입니다. 타인에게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왕은 자기 아들에게 아버지를 위해 세금을 내라고 하지 않는다고 대답한 것이죠. 이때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26절에서 하세요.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무슨 뜻입니까? 왕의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위해서 세금을 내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세금을 내야 하느냐 문제에 대해서는 세금을 안 내야 한다, 면세가 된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안 내시겠다는 뜻인가? 지금 메시지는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데 있습니다. 지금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영적으로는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성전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27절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금을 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우리가 세상에 속한 사람은 아닙니다만 우리는 세상을 잠깐 거쳐가는 나그네죠. 우리의 고향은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자들이 아니죠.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동시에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세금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잠깐 사는 동안에 세상과 어떤 관계를 가져야 할지 두 가지로 교훈을 하세요. 첫 번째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이 영원한 것이 아니요 또 자신이 세상에 속한 사람은 아니지만 세상을 살면서 세금은 정당하게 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여기 성전세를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입장에 있지만 내는 것과 마찬가지다. 예. 예수님은 세례를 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받지 않으셔야 되지만 우리를 위해 세례를 받으신 것처럼 이 세상에서 성전세를 안 내도 되는 장본인이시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방해케 하지 않기 위하여 세금을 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런 부분을 극단적으로 오해해서 세상의 질서를 어그러뜨리는 크리스찬으로 나타날 때가 가끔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만 믿으면 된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세상 일에 대해서는 등한시하고 무책임하고 또 시민으로서의 태도를 취하지 않는 사람들이 종종 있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고 교회가 비난을 받는 경우를 종종 목격합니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지만 이 세상에 살 때는 이 세상 나라 질서를 따라야 한다는 말씀이십니다. 로마서 13장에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공세를 받을 자에게 공세를 바치고 국세를 받을 자에게 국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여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정직하게 세금을 내야 하고요, 국민의 신성한 의무를 지켜야 합니다. 자, 한국 남자는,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인 남자는요, 군대를 가야 합니까? 안 가야 합니까? 근데 돈 많고 빽 있는 사람들은 군대를 잘 안 가고 그렇더라고요. 군대 가야지요. 세금은 내야 합니까? 내야지요. 질서 지켜야죠. 법도 잘 지켜야죠. 그게 그리스도인의 태도입니다. 내가 그 질서 속에 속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렇게 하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그러면 세금을 내기 위해서 세금 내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27절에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비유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세금 내기 위해서 바다에 가서 뭐 잡아라? 네, 고기 잡아라. 공짜로 하지 말고 남의 돈 훔쳐서 세금 내지 말고 무슨 기적을 바라고 세금 내지 말고 노력해서 일해서 세금 내라. 예. 베드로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어부죠. 그래서 베드로에게 바다로 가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베드로는 어부기 때문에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서 세금을 내라고 하십니다. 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말씀해 보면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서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다가 입을 열면 거기서 뭘 발견하냐면 한 세겔을 발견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 가끔 고기를 잡으면요, 그 뱃속에서 별게 다 나옵니다. 예, 가끔 뱃속에 그 물고기 속에 또 다른 물고기도 나오고 또 이상한 물건도 나오고 그렇죠. 근데 제일 먼저 오르는 고기 입에 한 세겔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내가 벌었던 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을 성전세로 바친 모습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와 너를 위하여 세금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며 어느 것 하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은혜에 보답하는 심정으로 우리는 이 땅에서 기쁨으로 일하면서 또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살도록 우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이 국민으로 이 나라의 한 시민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은 이 세상의 책임을 다 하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핑계로 이 세상에 게을리하지 않고 이 세상의 법을 무시하지 않는 그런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